안녕하세요. 방구석 철학입니다. 대부분의 부모는 내 자식을 잘 되게 만들고 싶다는 일념 하나로 엄청난 희생과 헌신을 통해 자식을 키웁니다. 하지만 시대가 많이 바뀌어 감에 따라 하늘이 두 쪽 나도 절대 변하지 않을 것 같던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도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주위에 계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부모와 자식 간 관계에 대해 참 다양한 반응들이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대로 우리는 우리대로 잘 살면서 부담 없이 잘 지내는 집도 있고, 좋은 부모 데려다 쉬운 부모가 되어버린 것 같다고 후회하며 한탄하시는 분도 있고, 잘 있다는 것만 알면 되지 더 바라는 것은 없다. 있다면 그저 내 욕심이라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자식도 크면 타인과 크게 다를 것이 없습니다. 각자 서로 갈 길 잘 가는 것이 순리이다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이렇게 자식들은 자기 주장도 강하고 아니다 싶은 것은 가족도 예외 없이 미련 두지 않고 빠르게 손절해 버립니다. 라이프 스타일이 우리가 살던 때와는 확연하게 다르다 보니 만나게 되면 괜히 불편해집니다. 그 불편함은 우리와 자식이 다르다는 것을 나부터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느끼는 것입니다. 그 불편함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부모와 자식 간의 세대가 다름을 인정하고 배우자와 함께 살아가는 것이 가장 행복하고 편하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조사 결과가 하나 있는데 작년 일본의 피넬 연구소가 23년 초 60대 고령자 6,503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 결과에서 배우자와 함께 사는 사람들이 가장 행복감을 느끼고 삶에 더 많은 가치를 부여하며 살고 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노년의 삶에서 배우자가 자식보다 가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식을 놓아줄 준비가 필요합니다. 자식은 자식대로 자기 인생을 살 뿐입니다. 그런데 부모는 그게 쉽지 않습니다. 자식의 인생은 나의 또 다른 인생입니다. 그런 생각이 부모를 괴롭게 만드는 것입니다. 자식이 크면 부모의 품을 떠나는 것은 순리입니다. 물론 내가 낳고 애지중지 키워온 자식을 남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쉽지 않을 것이고, 반대로 자식이 부모를 남이라 생각한다면 그때 받게 되는 마음의 상처는 무척이나 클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은 미리 인정하고 준비하면 큰 스트레스 없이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자식을 잘 키워서 떠나보내는 것이 부모의 의무이고 잘 보내주는 것이 건강한 가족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자식 때문에 열불나고 스트레스 받지만 어디 가서 말하자니 내 얼굴에 침 뱉는 것 같아 할 수 없고 안으로 삭혀서 겉으로 티는 나지 않는데 남들 모르게 속은 새까맣게 타들어가고 내가 무엇을 위해 그렇게 희생했나 현타 오시는 중년 노년분들을 위한 현명한 부모와 자식 관계를 위해 필요한 6가지에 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첫 번째, 자식을 생각하고 인정해 주기. 행복 특강으로 유명하신 황창연 신부님이 예전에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 대해 해외에서 진행되었던 연구 결과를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바라볼 때 찍은 뇌 사진을 보면 뇌에서 스파크가 튀는 것처럼 반응이 있는데 자식이 부모를 바라볼 때 찍은 뇌 사진에는 아무런 반응도 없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부모는 자나깨나 자식 생각이지만 자식들은 부모와 다릅니다. 본인들 살기도 바쁘고 버겁기 때문에 부모님 생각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자기 몸 하나 건사하기도 힘든 버거운 시대를 살아가는 자식들이니 자식에 대한 기대는 내려놓고 그저 별일이나 없으면 그게 복이다 하는 것이 마음 편해지는 지름길입니다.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것입니다. 자식들에게 내가 얼마나 희생했는지 따지고 생색낼수록 나만 괴로워질 뿐입니다. 남은 아니지만 남처럼 여기고 부모는 부모 인생을 살면서 자식에게 간섭하지 않고 통제하려 들지 마십시오. 자식은 자식대로 자기 인생을 잘 살아가겠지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변에 다 큰 자식이 부모에게 손 벌리고 부담 주는 경우 많이 보지 않으셨나요? 그러니 주는 거 없다고 서운해 하지 말고 주는 것은 없어도 부담도 주지 않으니 이 또한 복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부모와 자식이 서로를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줄 때 자식과 부모 사이에서도 신뢰가 쌓이는 것입니다. 노파심에 하나 더 말하자면 자식을 생각하라는 것은 재산을 아껴 자식에게 물질적인 지원을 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자식 위해 아낀다고 구질구질하게 사는 것은 되려 자식과 멀어지게 할 뿐입니다. 부모가 가진 것이 있어야 자식에게도 인정과 존중을 받을 수 있고 자신에게 맞는 즐거움을 찾아 건강한 여생을 보낼 수 있습니다. 나부터 행복해져야 부모와 자식 모두 행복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추억의 물건 남겨놓기. 현명한 부모와 자식 관계를 위해 필요한 5가지를 시작하기 전 앞에서 자식을 잘 키워서 떠나보내는 것이 부모의 의무라 하였습니다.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는 법입니다.
제 아무리 핏줄로 연결된 자식이라고 해도 예외는 없습니다. 품고 품어도 시기가 되면 결국 아들이면 장가를 갈 것이고 딸이면 시집을 갈 것입니다. 이렇게 자식을 품에서 떠나보낼 때 부모들, 특히 엄마들이 빈 둥지 증후군을 겪게 되는데 이는 자녀가 독립하거나 결혼하면서 부모가 겪는 심리적 어려움을 말하는 것으로 자녀와 함께 보냈던 시간이 갑자기 사라지면서 느끼는 허전함, 무력감, 우울감 등의 증상을 포함합니다. 주요 원인은 자녀의 독립으로 인한 부모의 역할 상실과 정체성 혼란입니다. 부모는 오랜 시간 동안 자녀 양육에 집중해 왔기 때문에 자녀가 떠나면서 자신의 삶의 목적과 의미를 찾기 어려워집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취미와 활동을 찾아 자신만의 삶을 재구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배우자와의 관계를 돈독히 하고 사회활동에 참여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자아실현을 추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식의 빈자리가 허전하지 않도록 자식과의 추억이 담긴 물건, 이를테면 사진이나 그 당시의 생생한 상황과 목소리도 담겨있는 동영상을 핸드폰에 가지고 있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자식을 독립시킨 부모는 인정받아 마땅합니다. 이제 자신을 위해 행복하게 살아가면 됩니다. 세 번째, 선 지키기. 한국에 사는 부모들이 가장 안 되는 것이 바로 이 부분이 아닐까 합니다. 몇십 년 동안 애정으로 키워온 자식이 잘못되지 않도록 실수하지 않도록 관심을 갖는 것을 마냥 나쁘다 틀렸다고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품을 벗어나 하나의 존재로서 자기만의 삶의 방식을 쌓고 경계를 만들어가는 자식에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이 과연 조언으로 여겨질지 간섭으로 비추어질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간섭과 조언은 다릅니다. 대부분의 간섭은 어떤 일의 당사자를 부정하는 의미로 많이 쓰이기에 간섭이 잦아질수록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는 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부모와 자식 사이에 그어진 선을 넘지 않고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감정 표현하기. 개인적으로 네 번째 감정 표현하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미안하면 미안하다고 표현하고 고마우면 고맙다고 표현하고 감사하면 감사하다고 표현하는 것은 당연한데 자식이라는 이유로 감정 표현에 인색하고 소홀합니다. 부모 마음이라는 것이 자식에게 모든 것을 다 쏟아부었다 한들 결코 후회가 없을 수는 없습니다.
이때 이렇게 할 걸, 저렇게 할 걸, 혼내지 말 걸, 따뜻하게 위로해 줄 걸 후회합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라도 후회가 남지 않도록 지금부터는 자식에게 많이 물어봐주고 잘 자라주어 고맙다고 이야기하고 너는 우리의 자랑스러운 자식이라고 이야기해 보는 것은 어떠신가요? 결코 쑥스러워하거나 부끄러워할 일이 아닙니다. 다섯 번째, 나만의 힐링 테라피 만들기. 테라피라는 것은 딱 이거야 라고 정해진 것이 아닙니다. 나를 위로해주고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모든 것이 힐링 테라피입니다. 내 힘든 마음을 들어주고 위로해주고 조언해줄 수 있는 사람. 우울할 때 항상 찾게 되는 어느 음식. 기분 전환이 필요할 때 늘 찾아가게 되는 장소. 위로가 필요할 때 항상 듣게 되는 노래. 여기서 말한 것들 외에도 참 많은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 힐링 테라피가 중요한 것은 자신의 문제와 감정을 본인의 의지로 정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부모는 자식의 거울입니다. 자식과의 올바른 관계를 위해서는 부모의 생각과 정신, 감정부터 흔들리지 않도록 스스로 잘 돌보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이는 부모라면 당연히 해야 할 일입니다. 여섯 번째, 나를 돌봐주자. 아무리 자식과의 관계가 좋고 배우자와 관계가 좋다고 하더라도 내 스스로가 나를 제대로 돌봐주지 않으면 거기서부터 균열이 일어나기 마련입니다. 내가 온전하지 않으면 자식들이 나를 찾을까요? 대부분은 아닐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내가 우선이어야 하고 나를 돌봐야 합니다. 나부터 온전한 것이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 유지의 최소한의 조건입니다. 이것은 결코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나를 돌보는 것 자체가 굉장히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이며 중년 이상이 되면 더욱 신경 써야 하는 일입니다. 내가 나를 환대해야 비로소 타인도 환대할 수 있습니다. 나를 위해서 나를 돌보고 힘든 일은 남에게 도움을 청해보면 좋을 것입니다. 무거운 중년의 어깨. 그 무게를 다른 사람과 나눌 수 있다면 조금은 나누고 맡겨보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내가 꼭 해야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만큼은 하면 됩니다.
호와 불호를 구분해서 싫어하는 것은 놔두고 좋아하는 것만 하면 됩니다. 좋은 것만 보고 맛있는 것만 먹어도 인생 다 할 때까지 얼마 누리지도 못하는데 좋아하는 것만 하면서 살면 인생이 얼마나 즐거울까요? 생각만 해도 행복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현명한 부모와 자식 관계를 위한 6가지를 살펴보았는데 사실 시대가 변하고 세월이 흘러가면서 자연스럽게 변해가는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그냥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가장 현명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것을 인정하는 것부터가 행복한 가족관계의 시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도 거리를 두어야 사고가 나지 않는 것처럼 부모와 자식도 이제는 그래야 합니다. 다만 죽기 전까지 돈은 갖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무시당하지 않을 테니까요. 이러한 변화는 내게만 오는 것이 아닌 우리 세대 누구나 겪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하지만 이를 받아들이는 태도와 마음가짐에 따라 결과 값은 모두 제각각입니다. 자식을 위해 헌신하고 희생해 온 시간이 허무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그런 시간이 있었기에 현재가 있다는 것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남은 여생은 자식은 뒤로하고 혼자 왔으니 혼자 간다는 마음으로 행복하게 살아갑시다. 여기에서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버킷리스트를 만들어서 내가 하고 싶은 것들, 하고 싶었던 것들을 하나씩 채워나가 보시기 바랍니다. 버킷리스트라는 영화에서 죽음을 목전에 두고 있는 두 명의 노인이 꼭 하고 싶은 일들을 적어놓고 하나씩 하나씩 지워나갑니다. 이를 통해 버킷리스트라는 말이 널리 알려진 것인데 꼭 죽기 전에 해야 하는 것은 아니니 자식들 독립시키면서 버킷리스트를 만들고 시작해보면 빈 둥지 증후군이 올 새도 없이 자식과 잘 떨어질 수 있게 되고 인생이 재미있어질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할 일이 있다는 것은 인생을 살아가는데 동기부여가 됩니다. 그런데 그 일이 지금 내가 꼭 해보고 싶은 일, 꼭 해보고 싶었던 일이라면 인생을 살아가는데 엄청난 동기부여가 되지 않을까요? 애지중지 키워온 자식 걱정하는 것 이해합니다. 하지만 제가 언제나 늘 말했죠. 내 자신을 제일 소중하게 여겨야 하고 사랑해야 하고 알아야 한다고. 그것부터가 모든 것의 시작입니다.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배우자, 자식을 비롯한 모든 사람들과 올바른 관계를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이 영상이 많은 것들을 생각하고 느낄 수 있는 영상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방구석 철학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